예, 전국에서 활동 중이신 파란천사 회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 오늘은 어, 서울시 용산구, 어, 용산구 지역의 노인복지위원회를 전체 이끌어 가실 노인복지위원장님으로 우리 이병주 위원장님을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네. 우리 이병주 위원장님 이제 용산구의 노인복지위원회 위원장을 맡으셨는데, 예, 전국에 계시는 우리 임원님들께 인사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전국에 계신 파란천사 회원 여러분. 저는 오늘 용산구 노인복지위원장을 맡은 이범주입니다. 파란천사에 대해서 잘 몰랐었는데 이번 이사장님께 네. 자세한 설명을 들으면서 아, 열심히 좋은 봉사에 참여해야 되겠구나 하는 마음으로 여러분들 앞에 섰습니다. 앞으로 미흡한 점이 좀 있어도 여러분들이 많은 지도 편달 바라면서 앞으로 우리 열심히 사회봉사를 하는데 일, 일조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예, 아유, 우리 이범주 위원장님 말씀도 잘하십니다.
<laughs> 그렇지 않습니다.
<laughs> 예, 예, 지금 현재 그 경로당의 회장님을 또 맡고 계신다 그랬죠?
네, 용산구 이태원 일동 남부 경로당 회장을 맡고 있습니다.
네, 네. 아유, 그러면은 지역의 어르신들의 어려움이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잘 아시겠습니다. 그렇죠?
네, 평생 이태원에만 살면서 지역 환경과 모든 어려움을 안고 컸기 때문에 현재도 많이 알고 있습니다.
예, 음, 네, 음, 네. 아, 예, 예. 지금 그러면은 용산구에 경로당이 전부 몇 개나 됩니까?
네, 용산, 대한노인회 용산지회에 경로당이 아흔여덟 개 있습니다.
예. 아흔여덟 개요.
네네.
어, 상당히 숫자가 많습니다. 그죠?
네, 그래도 용산구는 좀 적은 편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 네. 네. 지금 뭐 저희 재단에서는 이 파란천사 운동을 통해서 각 경로당의 어르신들에게 또 여러 가지 이제 물품이나 이런 것들 지원하고 싶은데 그 경로당의 회장님들이 다 참여하면 너무 좋겠습니다. 그죠?
네, 아직 이 저도 자세히 모르고, 어, 오늘 저 우리 저를 소개한 김진석 우리 회원님께서 어, 뭐 저를 데리고 와서 이사장님을 뵙고 오늘 자세한 설명을 듣고 보니 참 좋은 행사에 저를 참석하게끔 해주신 데 대해서 고 감사드리고, 아직 에, 알려진 단체가 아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모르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예. 네. 예. 네. 예. 예. 네. 네. 네.
앞으로는 용산구는 물론 서울시에도 이런 모임이 있다는 것을 경로당마다 좀 홍보를 하면서 서로 어려운 이웃을 돕는 데 동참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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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감사합니다. 어쨌든 뭐 저는 우리 서울시 용산구 어, 지역만큼은 우리 노인복지위원회 이범주 위원장님 믿고 모든 걸 맡기도록 하겠습니다. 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작은 힘이나마 보탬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laughs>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리 화이팅하고 마칠까요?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임명장 성명 이범주, 귀하를 한국새생명복지재단 파란천사 서울시 용산구 노인복지위원회 위원장으로 임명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삼일 한국새생명복지재단 이사장 송창익. 축하드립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